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야천, 청소의 정면 돌파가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 엄청난 풍채 두 싸움소, 갑종 체급, 그 중에서도 1000kg이 넘습니다. 밀어보는데요. 정면 돌파. 살짝 바깥쪽으로 밀려나 있는 야천. 양측 싸움소 어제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갔었습니다. 조금은 힘들게 5라운드에서 승리를 했던 홍소의 야천, 1라운드에서 승리를 했던 정면 돌파. 그 두 싸움소가 오늘 머리를 맞댔습니다. 조금 더 압박하는 정면 돌파 들어갑니다. 정면 돌파. 자, 일단은 버티고 있는 야천, 받아내면서 상대를 봅니다. 접근해 가는 정면 돌파. 자, 양측 싸움소 모두 창녕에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자, 머리 맞댄 채 상대의 움직임 바라보고 있는 두 싸움소. 방향 틀어주는 야천, 따라가는 정면 돌파. 따라갑니다. 정면 돌파. 정면 돌파의 압박. 계속해서 방향을 옮겨주고 있는 야천. 자, 끈질긴 공격의 정면 돌파. 버텨보는데요. 야천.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의 정면 돌파. 받아내면서 한 번의 기회를 엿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야천. 두 눈 매섭습니다. 양측 싸움소. 자, 호흡을 한번 정리하는 양측 싸움소. 다시 움직입니다. 정면 돌파. 자, 체중을 늘리고 온 야천. 조금 감량을 했습니다. 정면 돌파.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공격할 기회 찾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따라가는 정면 돌파. 중앙으로 들어올 틈을 전혀 주지 않는 정면 돌파. 외곽 쪽에서 계속해서 방향을 전환하고 있는 야천.
자, 양측 싸움소 같은 뿔각의 옥불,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밀치기로 경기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밀어봤습니다. 정면 돌파, 울장 슬쩍 바라봅니다. 정면 돌파. 자, 조금 더 밀어보는데요. 정면 돌파. 자, 방향을 틀어줬습니다. 야천. 자, 중앙으로 밀고 들어오는 정면 돌파. 자, 1000kg이 넘지만 굉장히 가벼운 몸놀림이었습니다. 홍소의 야천. 자, 한 번의 공방전, 그리고 호흡을 정리하는 두 싸움소. 각종 체급의 싸움소들의 대결, 한 방으로서 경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상대에게 집중하는 양측 싸움소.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조금 더 정리해 봅니다. 야천과 정면 돌파. 묵묵히 상대를 바라보는 두 싸움소. 자, 조금 생각이 많아지나요? 먼저 움직이기에 조금 부담스럽나요? 야천 정면 돌파. 자, 이제 호흡을 정리할 만큼 했습니다. 어떤 싸움소가 먼저 움직일지 움직입니다. 계속해서 밀치기. 얼마 남지 않은 1라운드. 자, 밀어보는데요. 정면 돌파. 다시 한번 더 울장 바라보고요. 빠져나옵니다. 야천. 자, 일단은 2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계속해서 압박하는 정면 돌파. 자, 울장에서는 빠져나왔습니다. 좋은 움직임에 홍소의 야천. 양측 싸움소 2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중앙 쪽에서 자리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 거친 호흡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 승률 7할 때의 야천, 5할 때의 정면 돌파. 경기 경험은 정면 돌파가 조금 더 위에 있습니다. 자, 양측 조교사 호흡을 정리하는 양측 싸움소에게 기합을 불어넣어 줬습니다.
머리를 갖다 댄 채 계속해서 전열 가다듬는 야천 정면 돌파. 자, 서두르지 않습니다. 신중하게 때를 기다리는 정면 돌파와 야천. 자, 여전히 밀치기. 자, 생각이 맞나요? 자, 움직이는 두 싸움소. 자, 힘을 내보는데요. 자, 울산까지 두 번 몰아붙여봤던 정면 돌파. 그곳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야천. 자, 먼저 공격 들어가기에 조금 부담스러워 보이는 정면 돌파. 아직까지는 받아내고 있는 야천. 차분합니다. 흥분하지 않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정면 돌파 야천. 자, 금이 싸움소들 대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야천과 정면 돌파 굉장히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 자, 이제 호흡은 정리할 만큼 했습니다. 여전히 밀치기 자세. 자, 어떤 대화라도 주고받고 있을까요? 정면 돌파 야천. 자, 밀어보려는 정면 돌파. 방향 틀어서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야천. 계속해서 압박합니다. 정면 돌파. 받아내주고 있고요. 야천. 중앙에서 힘싸움. 뿔각을 앞세워 봅니다. 정면 돌파 야천. 계속해서 방향 전환 야천 따라가는 정면 돌파. 자, 그 정도의 압박은 견딜 수 있다는 야천. 그런 야천을 돌려 세우기 위해서는 더 큰 공격과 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청소의 정면 돌파. 경기 시간 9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2라운드 경기 시간도 1분 채 남지 않은 상황.
두 싸움소 모두 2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 가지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 끝자락 호흡을 정리하는 두 싸움소. 머리 살짝 흔들어 봅니다. 야천. 자, 거리 살짝 두는 야천이고요. 거리 좁혀 나가는 정면 돌파. 슬쩍 밀어봤습니다. 정면 돌파. 자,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가볍게 머리를 맞대고 있는 양측 싸움소. 다시 한 번 더 살짝 거리. 자, 양측 싸움소 끝없는 공방전 끝에 조금 더 끈기 있는 싸움소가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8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 전까지는 우권을